고치기 위해 시작부터 해야지. 직방.
네.
직선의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 얻을 때 기울기가 m,
네.
지나는 점이 a, b인 직선의 방정식 불러봐. 주로 고3인데 이걸 모르면?
좆된 거 아니에요?
그치, 좆된 거지.
X 플러스.
이제 이걸 해야 된다 그랬어. 알았지? 일단 이걸 외워야 돼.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이건 암기가 돼 있어야 되는 상황이고.
네. 이거.
그럼 접선 상황이 뭐냐?
네.
이렇게 함수를 y는 fx를 줄 거고.
네.
그럼 여기에서 생기는 접선 이거거든.
네.
그럼 여기 지나는 점의 x좌표를 예를 들어 a라고 하면 요 점은 a, fa야. 그다음 기울기는 미분한 다음에 a를 대입하면 되기 때문에 기울기가 f'a가 되는 거지. 그래서 기울기가 요거고 지나는 점이 요거니까 요거대로 그냥 그대로 식을 쓰면 y는 f'a x-a 플러스 fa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암기가 돼 있어야 돼.
네.
이것과 이것이 암기가 돼 있어야.
네.
알았지?
예. 외울게요.
아니, 지금 하라고.
좀 외웠어요.
지금 해야 돼. 지금 해야 돼. <clears throat> 그러면 접선식을 쭉 써보면 접선에서 중요한 건 A만 세 번 나와. 그래서 A가 제일 중요한 거야.
아, 네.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 뭐?
A.
요거 X좌표.
네.
요거 위주로 문제를 푸는데, 그럼 얘 같은 경우에
예.
353번 문항을 보게 되면 곡선 y는 x의 세제곱 플러스 ax의 제곱 플러스 b 위의 점이래. 이거 위의 점이야.
네.
위의 점이니까 이 곡선 위에 2,6이 있어. 즉 여기다 2를 대입하면 네가 6이 나와야 돼.
네.
그래서 일단 관계식 6은 8 플러스 4a 플러스 b다라는 거 하나 나와 있는 상태고, 접선의 기울기가 8이래.
네. 네.
그럼 이런 3차함수가 있었고 이게 x가 2인 곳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결국에는 미분한 다음에 2를 대입한 거, 이게 뭐다? 8이다 이런 얘기라고.
8,
그럼 이게 미분을 하게 되면은 3x의 제곱 플러스 2ax인데 여기에다가 2를 대입해라. 즉 12 플러스 4a가 뭐다?
2, 8,
8이다 해서 a값 구하고 b값 구하고 하면 되는 거.
네.
알았지?
네.
그럼 요대로 이제 여기로 넘어가면 접선이 지금 여기서부터 접선 수직 기울기가 줬을 때 미정계수 결정 여기 접선 여기까지 할 거거든. 응?
어디까지?
그러니까 여기 다 똑같은 얘기로. 이게 다 똑같은 얘기야.
아, 네.
응? 357번을 보니까 그래서 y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2 위에 이거 위에 1,3 이거 위에 1,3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여기다 1을 대입하면 네가 3이 나와야 돼.
네.
a 구했지?
예.
1마 1불 a불 2가 3이니까 꺼져 꺼져 a는 1.
네.
그래서 a는 1이 나왔고
네.
플러스 x 이렇게 된 거고
네.
1,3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1,3에서의 접선이니까 지난 점이 1,3이야. Y는 <coughs> 지난 점 1,3이니까 x-1 플러스 3이라고 쓰고 여기 기울기 자리만 쓰면 되는데 미분한 다음에 1 대입하면 기울기겠지?
네.
미분하면 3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었으니까 여기다가 1 대입하게 되면 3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라서 2가 되겠지.
예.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답이다. 이렇게 되는 거.
네.
알았지?
예.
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거는 접선과 수직이라는데 접선과 수직. 수직이 어떻게 됐었어?
C.
수직. 뭐가 떠올라야 돼?
그러게요. <clears throat> 기억이 안 나는데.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 떠올라야 돼.
네. 음.
알았지?
예.
요게 나와야 돼. 그래야지 뭐 쓸 수 있을 테니까. 뭐 아무튼 곡선 이런 게 있대. 요런 곡선이 있었고 여기 위에 점 2,0을 지나고 여기에서의 접선과 수직이래. 접선과 수직이니까 내가 찾고자 하는 거는 내가 찾고자 하는 기울기를 m이라고 쳐봐.
예.
그럼 여기서의 접선은 이걸 f라고 치면 접선의 기울기는 뭐야?
예. 저, 너무 미분, 아, 저, 미분하면 그 2대
미분한 다음에 2 대입한 거. 그래서 f'2지, 그지?
예.
근데 접선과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니들들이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그래서 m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f'2분의 마이너스 1이야. 이걸 찾아야 돼. 이게 기울기라고.
네.
근데 지나는 점은 뭐다? 2,0을 지난 다음에 그러니까 요거 기울기로 해가지고 f'2분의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지나는 점 2,0, x 마이너스 2 플러스 0는 y 이렇게 잡아야지.
네. 네.
나머지 계산 됐지?
예. 예.
일단 여기까지 먼저 해봐야지. 여기서.